시험이 기쁜 사람은 없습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권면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은 보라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말하며 그가 당한 모든 시험과 고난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이겨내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여러 가지 시험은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시험 뒤에 나에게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 나에게 찾아온 여러 가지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지만 우리가 감당할 만큼 이상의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반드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험을 온전한 믿음으로 기쁨 가운데 통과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처음부터 통과가 목적이지 그 시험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실족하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욥과 같이 단련하십니다. 그 시험의 용광로에서 우리의 믿음을 정금과 같이 단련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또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사자굴에서 불타는 풀무와 같은 시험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반드시 건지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모든 시험을 능히 통과하게 하시고 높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셨다면 믿음으로 온전히 기쁘게 여김으로 통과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시험당한 우리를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고 고치시고 낫게 하심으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갑절의 축복으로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돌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